아이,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달마 안정 구입하시려고?
네, 저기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뭐 사업을 하시는 분 계신가?
예, 그렇습니다.
사업.
예.
건설업을 하고 계시는가 본데.
네, 네.
예, 제가 저 달마 한 점을 그려드릴 테니까, 예, 사업장에다가 잘 걸어두시고, 예, 그렇게 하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다 함께 이제 이 달마의 기를 받아서 집안에 우환이 없도록 이제 스님이 달마를 이제 천천히 그려드릴 테니까, 예, 두 분이서 합장 꼭 하고 계세요.
예. 네.
예.
청산림 깊은 골에 일간톡을 지어놓고 송문을 반개하고 석경에 배회하니 녹양춘 삼월하에 춘풍이 건더 불어 중전에 백정화는 처처에 피었는데 풍경도 좋거니와 물색이 더욱 좋다. 그중에 무슨 일에 세상에 제기한고 일편무이신묘향을 옥로중에 꽂아두고 적적한 명창하에 묵묵히 홀로 앉아 심현을 기알정코 일대사를 궁구하니 중전에 물어던 일 금일에야 하라구나. 일다구 명심지월은 마한고에 밝았는데 무명장야 파랑의 길못 찾아다녔도다. 영축산 재벌회상처처에 모였거든. 소림굴 조사가풍 어찌 멀래 찾을 손야 청사는 묵묵하고 녹수는 잔잔한데 청풍이 설설하니 어떠한 소식인가. 일리재평 나툰 중에 활개조차 구족하다. 청복만화 푸른 송엽일발 중에 담아두고 백공천장 기본 누비에 두어 개에 걸어서니 의식에 무심거든.
세욕인들 희설손야 욕정에 담박하니 희나 사상설대없고 사상산이 없는 곳엔 법성산이 높고 높아 일몰도 없는 중에 법계일상 나투었다. 교교한 야활하에 왕각산정선 뜻올라 무공절을 벗겨불고 몰현금을 높이 타니 무희자성 진실나게 희중에 갇혔더라. 석호는 무형하고 송풍은 화다 발제무차경 올라서서 불지촌을 굽어보니 각수에 담화는 남만개더라. 나무영산회상불보살 나무영산회상불보살 나무영산회상불보살.
말라고 제가 부적을 직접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적하고 함께 같이 표고를 해가지고 액자를 하세요. 그래서 잘 붙여가지고 사업장에서 잘 걸어두시면 사업이 번성하시고 집안에 우환이 없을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 선물도 하시고, 예, 요걸 받으셔가지고 부처님 전에 올려놓고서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 가져가세요.
네네.
이렇게 다 받으시고, 예, 우리 사업 번성하십시오, 선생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또 거기다 가서 이제 인사하시고 나무관세보살.